저 내가 진짜로 키아나 하면서 저 챔프한테 진 적 한 판도 없어요. 아무리 너프된 키아나여도 저 챔프는 말도 안 돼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부시 안 숨어주는 거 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가 플래시를 쓴 이유는? 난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겠다.
퍼스트 블러드.
뭔 플래시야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아우솔한테 절대 안 진다니까. 손목 걸게요. 이 판 지면은 이 손목 가져가세요. 아, 이 친구는 안 숨어주는 게 싸보반데? 저거라도 좀 버프 해주지. 그러네, 지금 레넥톤 키아나 쌉 너프된 top, 미, top, top mid인데? 상대는 승률 일 등 미드고. 그래도 니달리가 일 킬 먹었으니까 이거는 게임적으로는 이득인데 top이 롱 소드 두 개여서 많이 힘들겠다. 안 그래도 너프는 레넥톤인데. 아우솔이 이큐 어떻게 피해요? 점멸로밖에 못 피해, 피하려면. 와, 공속 빨라지겠다. 옛날 공속에서 못 먹었거든 이거? 공속 빨라지긴 했다. 확실히 느껴진다. 아, 이거 큰일 났는데? 이거 아우솔 올라가는데? 아, 이거 다이브다. 지렁이 간다. 아, 저 개사기 챔프인데?
지랄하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.
이 돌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. 해볼만 하지 않나?
적을
그렇지. 와, 개사기 챔이네 우드지렁이.
지랄하고?
나는 못가. 나는 못가. 이거 진짜 죽으면 나 화날 거야. 지렁이 가서 개처 맞는데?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지렁이 죽었는데? 저 왜 하냐 챔프? 저 챔프 왜 해요? 저 혹시 여기 아우솔 유저 있으신 분? 저 왜 하는지 좀 궁금해서, 아니 순수한 의미로 궁금해서 좀 물어봐도 되나? 저거에 비하면 아직 키아난 양반인가? 아, 아우솔 해요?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장난입니다. 아, 아우솔 유저가 진짜 있구나. 미안. 아, 미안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나, 나 진짜 있는 줄 몰랐어. 오우, 야, 사기챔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사기챔이야. 개사기챔이네. 아우솔 너무 좋네.
이 뭔 개소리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거, 아, 까비. 아, 이거 제이스가 제이스가 이거 제이스가 리신 죽일 뻔했는데 까비. 아, 우, 지렁이 가는데 얘들아. 아, 지렁이 쓸데가 없는데? 가면 뭐해? 화는 잘 풀릴 수밖에 없는 게 아우솔이잖아요. 아우솔은 키아나가 이큐 자동 타겟 아니어도 잡으면 이깁니다. 그래도 아우솔 이분 어, 마스터입니다. 마스터 구간 승률 육십 퍼센트야. 그냥 챔프가 쓰레기인 거야 내가 볼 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우, 어, 사기인데? 감전을 이렇게 터트리다니. 대, 굉장히 좋은 챔프였냐. 라인 푸시도 빠르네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아, 내가 뭐 챔프 비하라는 건 아니지만 저 챔프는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미드 챔프 다 제외하고 저거는 좀 그래. 저 너프 먹지 않았나 예전에? 예전도 아니지, 최근에 너프 먹었잖아. 여긴 no ward거든?
제압되었습니다. 저 날뛰고 있습니다.
살려주셈. 어우!
중입니다.
어우, 진짜 개쓰레기 챔프네 저거?
처치했습니다.
보는 내가 안쓰럽다. 어우, 야, 너 그거 하지 마라. 어우, 야, 너 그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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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냐? 뭐야? 왜, 왜 저리 쓰레기야? 개쓰레기인데 저거. 저걸로 challenger 간 사람 있다고요? 그 사람은 다른 챔프 하면은 롤드컵 우승하겠는데? 바로 top으로 띄워주면 좋아 죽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저 친구 진짜 bottom에 한 다섯 번은 갔는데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네? 이번에도 성공을 못하나? 와, 이번에도 성공을 못해. 아니, 뭐 이 대 사를 하고 있어 bottom은. <laughs> 저 챔프 왜 하는 거야? 저 아우솔이 탈론이나 카타리나 쓰면 저런 그게 나왔을까? 상대팀은 아우솔 욕하고 있다. 아우솔의 플레이를 욕하는 게 아니라 아우솔의 챔프를 욕하고 있다. 어, 깜짝아. 코 긁다가. 쉽죠, 이 정도면. W도 안 써. 잡았나? 해쳤나? 오, 제이스! 살려줄게!
전장의 지배자.
이게 팀이지. 야, 내 손모가지, 나 no death야! 손모가지도 지켰어.